잘 잤어?
아니.
왜? 잘 잤잖아. 잘 잤잖아 이놈아. 잘 잤잖아 이놈아.
나 999번 타고 가도 나 33번 타고 N06.
N공역 아니야, 대공역이야.
할머니 올 때마다 할머니한테 버스 타러 가라 그럴 거야.
그래? 그렇게 갔다 와. 오늘 머리 멋있는 머리 해달라 해가지고 아침에 머리 여기 해줬습니다.
이거는 저번에 불꽃놀이 하던 배야.
불꽃놀이 하던 데야?
부산에 갔던 배.
아.
종이배다. 종이배. 니 한번 뛰어보라 알겠지?
뭐래?
응.
알겠어.
못하겠어.
그 나무까지 하는 거 지렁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무까지야.
<laughs> 맞아, 나무까지야. 오늘도 버스를 보고 있습니다. 버스 지옥. 왜 안 오죠?
버스가 버스가 미우랍니다.
<laughs> 오.
목포 가는 거야.
와.
다리 만들어주세요. 아빠가 안 되는 게 그러는데 내가 다 찾아보고 있다. 한 번 더 그러면 내 거래처럼 혼내는 거야.
알았어. 피자 2번 사러 갔다 오면 큰일 나겠다.
아니야. 뭐 아빠가 피자할 때 앞에 멈추면 내가 다음부터 혼내지 않을게.
알겠어. 간다.
네.
엄마랑 오늘도 혼자 잘 자.
네.
잘 가, 여보.
엄마 간다. 이따 만나.
백세요노 부대맨으로 떠나라 왜 창가해보자.
밥 먹으러, 어? <laughs> 밥 먹으러 오세요. 조깅하고 밥 먹고 수리 맡긴 거 찾으러 왔습니다. 프라이. 이상한 날씨가. 우와. 아까 비 엄청 왔어, 유준아. 봤어?
나 나무 물고.
그 지렁이야, 유준아. 에이!
저기.
<laughs>
맛있어.
맛있어? 더 먹어. 맛있게 먹어. 빠이빠이. 오늘 혼자 잘 잘 수 있어? 왜?
어제 손도 안 잡고 잘 잤어.
오, 잘 자, 안녕. 저는 오늘 공연 미팅이 있어서 합정에 나왔습니다. 이 시간에 합정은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거의 한 10년? 연습실에서 회의를 하는 줄 알았는데 지금 식당에 왔습니다.
와.
Hello. 인사 안 해요? Hello. 오늘은 체육하는 시간. 귀신놀이 무서우면 다른 거 하자고 해, 선생님한테. 근데 진짜 귀신 아니어서 안 무서워해도 돼. 오늘도 즐거운 등원길. 등원길.
난 너무 날라.
우산 글씨 umbrella. 우리 지금 이 트레이더스 갈 거야.
내가 좋아하는 거거든?
좋아?
어.
새우 사러 갈 거야, 새우. 새우, 우와, 엄청 크다, 그치, 유준아? 아빠 손가락보다 더 크다. 엄청 큽니다. 우와. 얼른 들어가서 체크해야지.
어디야, 나 어디?
문 닫았다, 엄마. 너 못 들어오게. 빨리 먹어.
다리 하나는 왜 이렇게 들고 가?
준아, 엄마랑 같이 등원하니까 신나 보인다. Come on.
엄마.
오늘은 이 대장님이 창립 기념일이어서 여기 파주에 신간짬뽕이라고 진짜 웨이팅 전화 한 200번 해야 되는 곳에 운 좋게 전화가 돼서 왔습니다. 오늘은 76번 만에 됐어요. 저번에는 200번 했는데도 안 돼가지고. 맛있게 먹어. 커피는 대장님께서 반강제적으로 사주셨습니다.
엄마,
준아, 근데 너 오늘 밥을 엄청 잘 먹었다던데?
나 오늘 밥 골고루 먹었.
갑자기 왜 그러죠? <laughs> 갑자기 왜 그래요? 갑자기 왜 그래요? 가서 몬테소리 잘할 수 있어?
아니, 안 하고 싶어.
왜? 너 원래 잘하잖아. 목욕탕 갑니다.
아빠 안녕하세요.
뽀뽀 한번 할까?
나 지금 뽀뽀하기 싫어.
왜? 한번 하자. 그 이준이가 한번 해줘.
아니야.
<laughs>
요거부터 치우세요.
네.
아빠가.
아빠는 하늘이 봐.
사진 찍지 마.
보일 거야 아마. 올라. 잘 자. 밤늦게 장 보러 왔습니다. 마지막 이 쉬는 밤을 즐기기 위해서 과자랑 소세지 먹고 싶다 해서 사왔어요. Hello. 안녕. 가자. 칭찬 스티커 붙여야지. 여기. 잘했어.
저기야, 붕어빵 먹자.
근데 아직 안 나왔어, 붕어빵이랑 호떡.
가위 지나면 맛도 겨울이야. 나랑 같이 먹자. 먹으면 아빠 깜짝 놀라지 않을까?
왜?
너무 맛있어.
생각 좀 해볼게. 아빠 다이어트 하니까.
다이어트 하지 마.
왜?
아빠 살 뺄 거지? 살 빼지 마.
왜?
다이어트는 키 큰 사람들만 하는 거야.
키 작아도 할 수 있어. <laughs> 뚱뚱하면 하는 거야, 다이어트.
뚱뚱하도 하지 말라고 해.
왜? 뚱뚱하면 다이어트 해야지. 빨리 너 밥이나 먹어. 그 사진 카메라 들고 갈 거야?
사랑도 사진 찍으세요.
웃으면 안 돼. 아니다. 너 어제 혼자 잘 자서 이거 주는 거야. 와, 너 작가 같다. 카메라 작가, 사진 작가.
왜 아무것도 안 나오지, 여기?
오늘은 등원시키고 귀멸의 칼날 극장판 보러 왔습니다. 일주일에 걸쳐서 애니메이션 다 봤어요. 어디 가는 거야? 비 온다.
야, 왜 꺼? 여기서 내주세요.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빨리 갔다 왔어?
젓가락질해서 그거 입에 가져갈 수 있어? 오!
콩나물도 먹어요.
그거 좀 어렵지? 오! 오!
별과 별 사이에 뭐가 있지?
잘 모르겠다.
아, 여기 있잖아. 눈에 보이잖아.
하트,
그치? 여기 별과 별 사이에 뭐가 들어올까?
별,
별과 별 사이에 지금 뭐가 있었지?
하트,
그럼 별과 별 사이에 여기는 뭐가 들어올까?
뭐?
여기 별과 별 사이에 뭐가 있었어?
하트,
그치? 그럼 여기 별과 별 사이에 뭐가 들어올까?
별,
왜?
도르마무야?
여기는 별과 별 사이에
몇 번 만에 맞추는 거야, 그거를.
거야.
밑에 문제를 맞춰보세요. 자, 이거 3.
축구공 다음에 항상 뭐가 왔어?
농구공,
맞아. 그럼 여기 축구공 다음에 뭐가 올까?
몰라.
봐봐, 잘 봐봐. 축구공 다음에 뭐가 왔어?
농구공, 축구,
농구공 다음에 뭐가 왔어? 그럼 여기 축구공 다음에 뭐가 올까?
농구!
맞아! 그런 거야. <laughs>
뭐야 너? 괴물이야?
아빠 살았다.
<laughs> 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니야. 나 아닌다요.
뽀뽀해줄게요. 살려주세요.
엄마는 어디 간 거야 도대체?
찾아봐.
어떻게 알았어?
제일 작아 보이는데 놔줘. 그렇지. 직접 만든 소금빵 어떤가요 맛이? 최고? 엄마 깨워 빨리 이준아.
일어나, 일어나. 엄마 못 나가면 어떡해?
저희는 오늘 아침 먹고 대장님 어디 갔어 대장님?
의사 때
아빠랑 이준이 어디 갔지?
탄.
산에 왔습니다. 집 앞에. 재밌어? 또 밀어줄까? 우와 우와. 그 주머니 넣고 있어. 다람쥐 불러봐. 다람쥐야!
다람쥐야, 내가 간식 줄까? 이리 와.
등산하고 먹는 음료수. 가자.
먹을래?
하이. 안녕, 이주.
이거 먹을래?
그래.
저희는 로제 파스타. 엄마랑 아빠는 육회 육회 캐캐캐. 저희는 밥 먹고 여기 양화 한강공원에 산책 왔습니다. 머리 자르고 이거 헬멧 쓰니까 약간 <laughs> 바보 같다. <laughs>
저기 오집에도 있다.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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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에이, 다쳐.
이준아, 그 아빠가 이준이 먹게 해줄게.
어?
먹게 해줄게. 가서 먹자. 계산하고.
응? 나를 행복을 위해서 딴. 근데 과자 먹자.
맛있어?
<laughs> 행복해?
너무 행복한 표정이야.
네.
왜 그렇게 먹어? <laughs> 준아, 손으로 집어 먹어.
난 강아지야.
아, 네네네.
아니야.
오늘은 국악와인열차 아침에 공연하고 영동에 내려서 잠깐 쉬고 있어요.
정말 대단하다. 와, 호수공원 많이 봤는데도 이런 데는 처음이네. 뭐야, 준이 어디 왔어, 오늘?
꽃박람회.
어. <laughs> 사진 찍어줄까?
신나?
왜 안 열렸어요?
안녕. 초코파이 먹고 싶은 사람?
저요!
빨리 가자. 잘 있었어? 꽃축제 잘 갔다 왔어?
어!